태평 사동에 살고 있는 이향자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나이는 칠십칠 세입니다. <laughs> 그전에는 잘 이용을 안 했는데 그 프로그램 이렇게 하는 바람에 드나들기 시작했어요.
문화센터.
<laughs> 문화, 네.
문화센터 이용하시면서. 최근에 이제 새마을금고 관련해서 막 뉴스 많이 나왔잖아요. 그 기간에 오히려 새마을금고에다 입금해 주시고 하셨는데 특별한 어떤 이유가 있으셨을까요?
뉴스 매스컴에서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있고 그러니까 매니저 김혜자 씨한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뭐 안전하다고 그러면서 김재택 이사장님 믿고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요. <laughs> 믿고 조금이지만 투자를 했습니다. 뜨개질방 하면서 드나들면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아이고 여기는 걱정 없다고. <laughs>
낙원새마을금고를 거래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우선 가깝고 여기저기 막 관광 같은 거 <laughs> 여행 같은 거 보내준 거 난 그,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.
그 첫째 나는 그 출자금이 이율이, <laughs> 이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새마을금고 진짜 팬이에요. <laughs> 다른 사람한테도 내가 추천을 했어요. 출자금을 넣으면은 프로그램 여러 가지 있으니까 배울 수 있고, 하여튼 요번에 아마 또 한 분이 라인댄스 신청해 본다고 하더라고요.
떠오르는 좋은 뭐 추억이나 기억 뭐 이런 거 있다면 그냥.
강사 선생님이 굉장히 아주 친절하게 잘 배워가면서 뜨니까 너무 좋았어요. 아주 수세미 소품을 많이 해가지고 한 몇백 개 나눔했어요. 지금은 이제 핸드폰 가방 할머니들 이렇게 메고 다니시는 게 뜨는 대로 그냥 나눔하는 거예요.
문화센터 이제 강좌 듣고 하시면서 그래도 좀 삶의 새로운 활력이 되셨겠어요.
어, 그러면 많이 됐죠. 그렇게 여러 사람 같이 선생님한테 배워가면서 모임도 이렇게 하면서 하니까요. 그 활력이 되죠. 이제 노년에 진짜 <laughs> 심심치 않고 너무 좋았어요.
새마을금고랑 은행은 어떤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?
그래서 은행은 좀 딱딱한 것 같고 이 새마을금고는 동네에 이렇게 있어가지고요. 동네하고 하나가 이렇게 되는 것 같은 기분이고 뭐 가족 같고 막 그런 느낌이에요. 새마을금고가.
낙원새마을금고에 혹시 바라는 점 있으세요?
문화센터 저기 프로그램을 좀 많이 더 <laughs> 해줬으면 좋겠어요.
네. 저희 낙원새마을금고에 응원 한마디 해주신다고 하면은 어떻게 응원?
새마을금고가 좀 좋지 않은 그런 소문도 많이 나고 그랬지만 우리 새마을금고는 그 든든하게 잘 이어나갈 것 같으니까 아, 화이팅 하세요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